근데 그러면은 제가 유대인과 다른 민족과의 하나의 키워드를 인성교육적인 측면에서 잡는다. 그럼 뭐냐 질문을 한다면 저는 세대 차이라고 봐요. 한국 사람들은 시어머니, 며느리, 손녀딸 3대가 서로 대화가 안 돼요. 전 세계에서 가장 세대 차이가 많은 민족이 한국 사람들이에요. 3분 사이로 태어난 쌍둥이도 세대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유대인은 어떠냐? 유대인은 아브라함 때부터 지금까지 세대 차이가 없는 거예요. 3대뿐만이 아니라. 왜 제가 이게 3대를 중요시 여기냐면 여러분들 창세기에 보면 족장시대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3대로 끝나는 거예요. 3대가 세대 차이가 없으면 영원히 세대 차이가 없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이 이스라엘 민족이 AD 70년에 예루살렘이 멸망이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흩어집니다. 그래갖고 언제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로 돌아오느냐? 거의 2000년 만에 돌아오게 됩니다. 1948년. 그런데 그때 전 세계 살던 유대인이 한날 한시에 딱 모였는데 머리에는 키파를 쓰고 음식은 코시어 음식을 먹고 그 안식일을 그대로 지키고 있고 유대인의 절기를 그대로 다 지키고 있고 애들한테 기도할 때 쓰는 경문을 그대로 하고 있고 세대 차이가 없는 거예요. 토라, 히브리어를 그대로 하고 세대 차이가 없는 거예요. 다시 말씀드리면 유대인은 무슨 교육에 성공했느냐? 세대 차이를 극복하는 교육에 성공했다 하는 겁니다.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. 자는 아이 다시 보자. 세대 차이 있나 없나? 세대 차이는 뭐 언어뿐만 아니라 문화뿐만 아니라 예절뿐만 아니라 음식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서 이념, 국가관 뭐 전부 다 세대 차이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. 예.